자, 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전반전 20분. 어쩌다벤져스의 선축입니다.
일단 우리 코칭 스태프에서 나간 전략이 패스를 빨리 해라.
아,
거든요. 왜냐하면 강철 FC가 빨리빨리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따돌리기 위해서는 빠른 패스가 요구됩니다.
네.
바짝 바짝 바짝.
자, 강칠구가 측면으로 갑니다. 자, 수비, 오른쪽 수비 김태술. 놓쳤어요. 오른쪽 수비 김태술. 놓쳤어요. 놓쳤어요. 이진봉.
야, 저 위험한데요.
이진봉 707의 이진봉 슛!
오.
놓쳤어요. 이진봉.
야, 저 위험한데요.
이진봉 707의 이진봉 슛! 야.
오.
기습적인 슈팅입니다. 707 이진봉.
그렇죠. 아, 이분들이 뭐 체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오늘 중거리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특히 강철 FC.
예.
아, 나이스! 압박 좋아, 압박 좋아.
어우, 저 11번 잘한다.
아, 그런데 지금 조직력이, 수비 조직력이 약간 좀 흔들렸어요.
그렇죠.
네네.
야, 얘기를 해줘야 돼, 얘기를 해줘야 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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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얘기를.
얘기해야 돼, 얘기.
코너킥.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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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자, 사람 맡아, 사람 여기 앞에.
야, 맨투맨, 맨투맨.
그냥 붙여, 그냥 붙여, 그냥 붙여.
자, 김민수가 코너킥 올려줍니다. 낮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걷어내죠. 예.
한 번 더, 한 번 더.
바깥으로, 바깥으로.
모태범. 자, 모태범이 자, 오른쪽 측면으로 자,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아, 길어요.
드리블이 좋지 않았죠? 자, 다시 모태범이 받았습니다. 강칠구.
반대!
자, 볼 뺏어내고 있는 김태술입니다.
그렇죠. 아, 반대쪽 잘 봤는데.
공간 넓게 씁니다. 자, 그러나 받쳐주는 선수가 없네요. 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자, 몸싸움, 몸싸움.
자, 강철 화이팅! 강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장군이 오늘은 좀 수비로 먼저 나오는군요.
네네네네.
아, 지난번에는 왼쪽 공격수였는데 자, 이형택과 김요한이 오늘 중앙 수비수예요. 아니, 저 최전방 공격수를 최후방 수비수로 내린다는 것은 너무 모험 아닙니까?
예. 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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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과연 오늘 수비를 이형택과 김요한이 잘 해낼 수 있을지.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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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페널티 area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중간 카트 김상욱. 자, 유니티 김상욱, 염승철, 염승철, 염승철. 자, 이강인, 염승철.
수비형 미드필더가 붙어줘야 돼요. 예.
자, 염승철 치고 들어갑니다.
지금.
안쪽.
걷어, 걷어.
막았다, 막았다.
그러나 강준. 자, 다시 김상욱.
예. 강철 FC도 그렇게 뭐 정교하진 않거든요. 예.
그렇죠.
서로 좀 약간 허둥대는 모습인데요.
자, 치고 나가는 김준현입니다.
좋습니다.
김준현, 스켈레톤 김준현.
김준현 빨라요.
자, 치고 나가는 김준현입니다.
좋습니다.
김준현, 스켈레톤 김준현.
김준현 빨라요.
너무 빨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헤이 앞으로.
스켈레톤 김준현.
역시 스켈레톤 빨라.
김준현, 자, 왼쪽 열렸어요.
아, 좋아요.
박태환입니다. 박태환, 아, 못 따라가는군요.
아, 쏘리 쏘리.
공간 패스를 좀 더 앞쪽으로 쭉 찔러줬으면 좋았을 텐데, 예, 그거까지는 못 봤어요,
예.
준현 방금 좋았어.
아직.
김현동입니다. 김현동.
저거 내리 꽂았는데, 저거.
예. 자, 중간 카트 윤동식.
예.
아, 그러나 아, 주심 휘슬입니다.
아, 핸들링 같죠?
예, 예.
예.
자, 핸드볼로 바뀌었습니다. 공식 명칭이.
아, 언제 바뀌었냐, 그거.
예. 예. 옛날에 바뀌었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예.
핸드볼 파울.
우리 어렸을 때 핸들링이라고 했는데, 핸드볼 파울.
예, 핸들링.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옛날 게 좋은데.
옛날 게 저거 익숙한데.
그렇죠.
괜찮아, 수비 수비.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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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라인 볼 봐. 차단 차단.
자, 강준.
준아 앞으로 그냥 줘, 그냥 줘.
ST 강준, 젊은 피 강준. 자, 이진봉.
강준 선수가 잘 찔러주네.
이진봉, 발이 빠른 이진봉.
그대로 가! 진봉이!
날쌘돌이 이진봉. 자, 707 이진봉입니다.
자, 김태술 마크하고 있죠?
이진봉 반대쪽 올려주고. 이진봉 반대쪽 올려주고. 아, 그러나 김준현.
그렇죠. 이게 찬스예요.
자, 속공, 속공.
동식 출발.
아, 앞쪽으로.
윤동식. 아, 윤동식이 조금 느립니다. 가슴으로.
자, 이렇게 잡았을 때 양쪽으로 벌려줘야 되거든요, 오히려.
네, 자, 벌려주네요, 벌려주네요.
그렇죠.
모태범 따라갑니다.
원재 거야, 원재 거, 원재 거!
자, 벌려주네요, 벌려주네요. 모태범 따라갑니다.
자, 모태범이 좋습니다. 예.
예, 공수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모태범.
좋아요.
자, 조원희 감독이 가장 경계해야 하는 선수 1호가 모태범입니다.
아, 그렇죠. 빠르죠.
예.
오, 너무 치열한데? 모태범 형님죠.
김준현.
아, 김준현 좋아요.
자, 뒤로 흘러나옵니다. 김태술입니다.
자, 잘 만들어봐야죠.
자, 오른쪽으로 모태범.
그렇습니다.
모태범. 자, 반대쪽으로 올려줍니다.
좋다.
찬스. 아, 그러나 미리 머리로 끊습니다.
아, 야, 너무 좋았는데요.
자, 염승철.
자, 여기서 잘라야 되거든요.
아, 강철 FC 이강인 염승철.
그렇죠. 잘 잘랐습니다.
잘렸어요.
아, 여기 넘어가면 위험합니다, 또.
네.
파울 파울. 죄송합니다. 계산. 저 강철 화이팅! 화이팅! 아이. 아이고. 아.
장군 저 이쪽으로 더 좁혀야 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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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니 아니. 일로 일로 일로.
일단 뭐 지금 어쩌다 벤져스가 살짝 당황했어요.
예.
예, 초반에 좀 밀어붙이는 바람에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좀 침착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 가운데 가운데.
같이 또 또 또 또 또.
나이스. 장군아. 장군아.
태환 태환.
사실 양쪽에 주력이 좋은 테테 라인을 양쪽으로 벌려놨거든요.
사이드 나이스.
네.
그만큼 공간을 잘 이용해라 라는 그런 주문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장군 땅볼로.
나이스! 가 가 가 가!
자, 한 번에 이진봉 쪽으로 이진봉 스피드가 좋아요.
자, 이거 지금 중요하니.
이진봉 따라갑니다. 자, 한 번에 이진봉 쪽으로 이진봉 스피드가 좋아요.
자, 이거 지금 중요하니.
이진봉 따라갑니다. 아, 이형택.
아, 이형택. 자, 그러나 자, 안쪽 강준. 아, 먼저 나왔습니다. 김동현입니다.
자, 강철 화이팅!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가 굉장히 날카로운데요.
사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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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괜찮아 괜찮아.
오늘 사퇴하시겠는데요?
괜찮아. 뒤에 뒤에!
자, 한 번에 위기가 있었던 어쩌다벤져스.
그렇죠.
자, 측면 열렸습니다.
좋았어요.
따라갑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박태환 좋아요. 반대쪽에 모태범.
좋아요. 반대쪽.
들어가! 이제 태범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측면 열렸습니다.
좋았어요.
따라갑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박태환 좋아요. 반대쪽에 모태범.
좋아요. 반대쪽. 아, 야, 태태가 연결이 되면 좋은데.
아, 중간 커트. 아, 테테 라인이 중간에 끊겼습니다.
아, 태태 좋은데 말이죠.
예.
오늘.
와. 태형 미안.
자, 속공으로 반격. 자, 그러나 김준현.
아, 예, 김준현 좋습니다.
자, 몸싸움. 김준현.
아, 예, 김준현 좋습니다.
자, 몸싸움.
많이 움직여요. 예, 역시.
김준현 몸싸움 좋아요.
아, 김준현 보석 같은 선수예요.
뒤! 뒤!
예.
뒤!
예, 좋아요.
자, 이형택.
뒤!
아, 이형택.
자, 뒤에서 이진봉 툭툭 쳐보죠.
아, 노련해, 노련해. 아, 예, 좋습니다.
예. 자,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지난 경기 MOM 김태술입니다.
어허, 그렇죠. 자, 빈자리 줘야죠. 그렇죠. 예, 쉽게 쉽게 해야 됩니다, 오히려.
예. 강칠구. 자, 측면 넣어줍니다.
자,
찔러주는 패스, 킬패스. 강칠구. 자, 측면 넣어줍니다. 찔러주는 패스, 킬패스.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모태범.
그냥.
아, 그러나. 자, 재빨리 달려나와서 강원재. 가장 발길이 좋은 강원재. 오늘 수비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아, 잘렸어요. 자, 뒤에. 아, 자, 슛!
자, 찬스.
됐다, 대박.
아, 자, 슛!
찬스.
자, 뒤에. 아, 자, 슛!
자, 찬스.
아, 좋은 기회 놓칩니다.
야.
아, 저거. 아, 들어갔어?
잘못 맞아서 들어갔어.
들어갔어?
<laughs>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에?
들어갔어.
들어갔다고요? 에?
들어갔어.
들어갔다고요?
골이야.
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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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골이네, 골이네. 아, 우리 못 봤는데 나가는 줄 알았는데.
예.
골입니다.
아, 예.
예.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놓쳤어요, 놓쳤어. 야, 여기서 멀어서 잘 안 보였거든요.
자. 아.
예.
자, 우리가 나가는 걸로 봤는데 여기서 놓치면서 아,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죠. 보통 우리 골키퍼의 액션을 보면은 저기 나가는 공이거든요.
네네.
예, 쫓아가지 못했습니다.
네네.
나이스! 들어갔어. 들어간 거 맞아? 골, 골, 골 들어갔어. 아, 진짜 대박이다. 나이스. 난 밖에 나갔는데 왜 좋아하고 있나 생각했네.
바운드가 됐는데 회전이 먹어가지고 <laughs> 먹었어.
자, 다시 중계를 해드려야 되겠는데요.
아,
박태환 슛! 골!
골입니다. 예.
박태환 골입니다. 박태환 골!
Nice nice nice. 골 골 골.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역시 연수한 보람이 있구나. <laughs> 잘못 맞아도 들어가는 저런 복이 있으면.
와.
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집중하라고.
자, 강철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어쩌다벤져스의 1호 골이 터졌습니다. 전반전 7분입니다. 1대0 앞서가는 어쩌다벤져스.
이렇게 되면 좀 자신감을 얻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안 감독 얼굴에 미소를 띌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강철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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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살고. 야야야. 오케이.
자, 다시 반격입니다. 자, 김상욱 슈팅. 자, 김상욱 슈팅.
그렇죠. 안정적이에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말이죠. 박태환 선수의 골이 어쩌다벤져스의 공식 1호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쩌다 FC의 공식 1호 골은
너고요.
예, 제가 넣었었거든요.
<laughs> 야, 김성주 1호 골 이어서 어쩌다벤져스의 1호 골은 박태환입니다.
예. 아. 예. 박태환입니다. 의미 있습니다.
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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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가줘요. 여기 뒤에 저기 사람 맡아줘. 일로 와, 일로 와.
자, 코너킥을 얻고 있는 어쩌다 벤져스입니다.
아, 장군아, 장군아.
자리만 잘 잡아, 자리만. 간다!
자, 헤딩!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황충원. 자, 헤딩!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황충원. 잘 잡아냈습니다. 야, 이형택 머리에 걸렸거든요.
이야, 너무 좋았는데요. 예, 예. 아, 이장군이 걸렸어요. 예, 이장군입니다.
이장군이었습니까? 예.
4번.
자, 아, 정충현 놓쳤습니다.
아. 자, 여기서 잘 살려야죠.
자, 강칠구가 안쪽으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아.
자, 김요한.
예, 예, 예.
자,
예, 예, 예.
자, 서로 미루면 안 돼요.
서로 콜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예, 이장군.
준영 있다. 야. 야, 헤. 야, 야. 헤.
자, 살짝. 아, 좋았어요.
오.
좋았어요. 밀어줍니다.
어우, 이게 뭐야? 얘네들 뭐 약속된 플레이도 있어.
자, 살짝. 아, 좋았어요.
오.
좋았어요. 밀어줍니다.
김준현 좋아요, 움직임.
예. 자, 안쪽으로.
김준현.
자, 정해철 걷어내고 있습니다.
아, 김준현 선수와 허민호 선수 그리고 강칠구 선수 세 명이서 흘려주고 또 찔러주고 이런 그 맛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게요.
예.
이제 두 경기째 치르고 있는데 조금씩 호흡을 맞춰 나가고 있죠.
아, 똑똑해요. 아, 그래요.
자, 롱 드로잉 들어갑니다.
예, 예.
자, 헤딩 뒤로 빠집니다.
그렇죠. 예.
아, 슛을 날려보려고 했던 강칠구.
여러 거 흘리면 안 됩니다.
자, up, up.
자,
뛰어!
예, 빨리 돌아야죠.
예, 김태술 미스, 김태술 미스, 강준 치고 갑니다.
빨리 올라와야죠.
강준 돌파. 자, 강준 뚫렸어요, 뚫렸어요. 이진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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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진봉. 자, 707 이진봉 안쪽까지.
이어 달리기 하듯이.
아, 걷어내고 있는 김요한.
아, 김요한 나이스. 아,
아, 김요한 다행입니다.
긴 다리를 이용해서 말이죠. 아, 지나갔는데 뒤에서 걷어냈어요.
예. 아, 이 수비에서도 이런 장점이 좀 있네요.
아, 김요한 좋습니다.
예, 요즘에는 저 수비수들도 아주 키가 커지는 추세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피지컬이 좋아요.
예, 김민재라든가 이런 선수들.
예. 아, 맞아요.
예.
예.